아, 벌써 닭이 울려. 아, 저놈의 닭은 맨날 이, 어? 아침부터 울어. 한 아홉 시쯤에 열, 울면 안 돼? 아, 진짜. 어? 예. 안녕하세요. 예. 그, 뭐, 깨고 다니긴 하죠. 광석을 뭐, 잘못했나요? 어, 난 또, 광산 들어가면 안 되는, <laughs> 어? 들어가면 안 되는 건 줄 알았네. 아, 감사합니다. 어쨌든 돈이 들어가겠죠? 왜 말 돌리시나요? <laughs> 나 지금 돈 얘기만 나오면 이, 이 사람들은 돈 얘기만 나오면 왜 이렇게 말 돌려? 어? 결국은 돈 줘서 업그레이드 하라는 거잖아. 편지 왔네. 아, 로빈이 편지 왔구나. 돌이 흩어져 있는 거 알아. 내가 우물 하나 지어줄 수 있다고? 음, 그렇지. 그러면 그렇지. 돌, 돌도 주고 돈도 주고 공짜로 해준다는 게 하나도 없구만. 거기다 도끼까지 찾아달라고? 야, 이- 그래도 이백오십 원이라도 주니까 어디야. <laughs> 아이, 이 농장은 공, 공짜로 준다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공짜로. 어. 내가 농사를 하다가 내가 느끼는 거지만 투덜투덜 <laughs> 거리게 생겼네. 어. 일단은 찾아보자. 아이, 도끼가 또 어디 있을라나? 이, 어, 도끼다. 아, 이 로비. 아, 이, 여기서 도대체 뭐 한 거야? 나무는 그대로 다 있는데. <laughs> 어? 이거는 뽑기가 힘드니까 그냥 가야지. 아이고. 응? 안녕. 어, 도서관? 저랑 한번 책 좀 읽으실래요? 현실을 읽, 읽기 쉽다고? 얘도 좀 문제가 있는 <laughs> 쟤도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음, 조심해야 되겠다. 어? 아, 얘도 문제가 있었는데? 아, 얘는 예민했었지, 어제. 안녕. 왜 아빠가 <laughs> 요리하시려는데 왜 안 된다 하지? 도대체 어떤 맛을 <laughs> 창조하시는 거야? 어? 음, 일단 도끼 먼저 주고 와야 되겠다. 잡지도 않아? 산책은 자- <laughs> 절대 돈 천 원을 안 주겠다는 소리구나. <laughs> 그래, 발가락을 잃을 뻔했으면 이 도끼가 얼마나 좋다는 거야. 돈. 에이, 아쉬운데 내가 아쉬운 거지 자기가 아쉬운 건 아니니까. 야, 어느덧 그래도 이천 원 모았다. 이천이백 원. 응? 이렇게 힘들 줄이야, 농장 생활이. 야, 이 감자도 비싸게 받아주시네요. 응? 파? 아무튼 아저씨 감사합니다. 좀 뭐 대화할 뭐가 없나? 공정한 가격을 쳐줄게. 글쎄, 돈은 항상. 안녕. 야, 머리, 머리 길다. 잘 지내? 아, 그래도 친절하네. 안녕. 피에르가, 관심은 피에르밖에 없구나. 나한테는 관심도 없고. 안녕하세요. 네. <laughs> 주점에서의 생활. 오늘 바닷가나 한번 가볼까? 어? 해줄 거면 확실히 해주던가. <gasps> 음, 바다 소리. 음.
야, 여기서 원투 낚시해도 되겠다. <laughs> 야, 모래 발자국도 찍혔으면 좋은데 희한, 희한하네. 오, 산호 있고. 와, 흙은 잠시. 그렇지. 어, 갈매기. 조금만 서서히. 아, 드디어 다 왔다. 산호도 팔고, 굴도 팔고, 성게도 팔고. 오케이, 씨를 심어볼까? 야, 벌써 이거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벌써 일곱 시네. 노을도 지고 지금. 뭐 쉬어야 되겠다. 오늘 뭐. 아, 귀찮다 오늘은. 유튜브 보고 그냥 자야지. 아, 음, 어, 왜 오늘 닭 소리가 안 날까? 어, 어, 소리, 이 설마 비 오나? 헉, 비 오네. 뭐야, 편지 왔어. 우리 아가 잘 지내니? 떠난 후로 너무 보고 싶어. 어, 엄마 보고 싶어. 음, 쿠키. 엄마 사실은 나 혼자 지내는 게 너무 좋아요. <laughs> 어, 어, 달걀 축제라고 내일이구나. 야, 달걀 사냥 일 년에 한 번뿐이라니까 내일은 한번 참가해보자. 엄마 돈 좀 붙이지 그랬어요, 엄마. <laughs> 자급자족을 느끼라는 거구나.
아, 끝났다. 이제 허수아비를 만들어 보아야 되겠는데, 음, 일단은 허수아비를 만들어 보자. 오늘. 아, 오늘은 허수아비를 만들고, 아, 허수아비 여기서 앉아서 만들까? 어, 여기서. 아, 다 만들었다. 아, 허수아비. 짜잔. <laughs> 허수아비를 어디 세워놔야 될까? 아, 이놈의 까마귀를 대비를 해야 된다 그랬지? 티비에서. 그러면 이쯤에 하나 지어놓고, 이쯤에 이렇게 해서 넓게 꽂아놔야지. 좋아, 이렇게 하면은 까마귀가 이제 오지 못하겠지. 아, 이제 나도 농사꾼이 이제 되는구만. 농사꾼처럼 보여. 네. 뿌듯해. 어, 그 몇 개가 더 필요한 것 같아. 보자. 하나 더 지어볼까? 음, 어, 이, 여기도 지금 보호를 해야 되는데, 자, 여기 보자. 어, 열심히, 열심히 키워놨는데, 그렇지, 이렇게. <laughs> 안녕. 반갑습니다. <laughs> 아, 내가 허수아비하고 말할, 말을 하고 있다니. 무슨 씨앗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심어보자.
농사를 더 돌려볼까? 아, 됐다 오늘. 아, 오늘. 아, 넓은 이 농지. 오. 아, 엄마가 준 쿠키 먹어야 되겠다, 쿠키. 아, 역시 침대에서 먹어서, 먹어야 제맛이지? 아, 이 맛 그립다. 근데 막상 엄마랑 떨어지니까 또 그립네. 집밥 먹고 싶어, 집밥. 아, 목도 막, 막히고. 음. 아, 진짜. 그래도 이, 이만큼 잘 적응해야 가는 것 같아. 푹 쉬어야지, 오늘은. 아, 내일 달걀 축제 재밌을까? 기대된다.